안녕하십니까. 주식언박싱입니다. 오늘 상한가 간 이 종목 스피어, 왜 상한가를 갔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우주항공 특수합금 기업, 스피어. 스페이스X의 세계 오 대 티어 일 공급업체로 발사체 부품용 특수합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. 오늘 상한가의 이유는 니켈 제련소 지분 십 퍼센트 확보. 더 중요한 포인트는 자금 조달 방식. 유상증자 없이, 지분 희석 없이 진행하여 최상의 시나리오라는 평가. 이번에 지분 인수한 제련소는 연간 니켈, 코발트 생산 칠만 이천 톤 규모. 스피어 몫만 해도 연 칠천이백 톤. 현재 니켈 가격 기준, 직접 효과만 천팔백억 원 이상. 그리고 스피어는 단순 금속 회사가 아닙니다. 글로벌 최대 민간 우주기업인 스페이스X의 티어 일 공급업체로 지난 칠월 십 년간 일 점 오조 원의 공급 계약도 체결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우주산업은 다릅니다. 아르테미스 미션, 스페이스X 스타쉽 상용화 본격화 등 수혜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전환사채 물량 대부분 소진. 추가 자금 리스크도 정리 완료. 스피어, 우주산업의 핵심 소재주가 될 수 있을까요?